정치는 나쁘다. 정치는 말뿐이다. 정치는 바꾸지 못한다. 정치는 한심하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공공배달앱 개발 추진과 함께 배달의 민족 평상과 그늘막 등 불법 시설물로 인해 몸살을 앓던 경기도.
내년 중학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하는 무상교복 지원 사업을 고등학교 경기도가 도내 신천지 종교시설을 강제 봉쇄하고 집회를 금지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가 국민을 위해 일하기를 원합니다. 이재명은 일을 잘 압니다. 일을 잘 합니다.
이재명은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이재명은 합니다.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
대한민국은 국민을 위해 포기하지 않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국민을 위해 자신의 안위를 걱정하지 않는 용기 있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국민을 위해 멀리 내다보고 결정할 수 있는 결단력 있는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이 모든 걸 다 할 수 없으니 보좌관을 잘 두면 된다고 생각하는 건 정말 위험한 일입니다. 요동치는 국제 정세에서 우리 것을 지키고 살아남기 위해 치밀한 계획, 폭넓은 지식과 풍부한 경험, 무엇보다 국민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 치열하게 고민할 수 있는 대통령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가 위기에 직면한 대한민국 문제를 잘 해결할 거라고 믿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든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에는 부디 대한민국을 위해 투표해 주십시오.